안녕하세요. 이락규 목사입니다. 이스라엘이 드디어 자유를 얻었습니다. 이제 노예가 아닙니다. 불행 끝, 행복 시작입니다. 출애굽기 15장 22절에서 27절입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이제는 심한 노역을 하지 않아도 됩니다. 학대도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푸른 초장이 아니라 광야입니다. 홍해에서 출발한 이스라엘은 사흘길을 걸었지만 물을 얻지 못했습니다. 이집트에서는 비록 노예였지만 나일강이 있으니 물 걱정은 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마실 물이 떨어져 갑니다. 홍해를 출발한 지 사흘이 지나 물이 떨어져 갈 때쯤 작은 우물이 있는 일종의 오아시스에 도착을 합니다. 하지만 그곳의 물은 써서 마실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곳 이름을 마라라고 부릅니다. 문제는 무엇입니까? 마실 물이 점점 줄고 있으며 곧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데 자유를 얻었음에도 마실 물이 없어 어려움을 당하니 실망이 모세에 대한 원망으로 나타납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어찌되었든 자신이 인도하고 있는데 상황이 좋지 않으니 원망의 마음은 없더라도 당황스럽고 힘들기는 모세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 나무를 가리키십니다. 모세가 물에 던집니다. 물이 달게 되었습니다. 마실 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이스라엘을 시험합니다. 하나님의 시험은 말씀과 규례에 대한 시험입니다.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정한 규례를 지키면 쓴물을 고쳐 단물이 되게 하신 것처럼 모든 질병으로부터 지켜주겠다입니다. 즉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광야라는 환경에 신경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마라를 떠나 엘림에 도착합니다. 물샘 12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습니다. 출애굽 후 처음으로 누리는 휴식입니다. 하나님은 이미 엘림을 예비하셨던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걱정과 염려를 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았습니다. 자유를 얻었습니다. 그런데 광야입니다. 마라의 물처럼 쓰디쓴 곳입니다. 구원과 자유는 장소, 환경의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구원과 자유는 바로 하나님의 소유가 되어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도 인생은 정말 씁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기쁨과 안식을 맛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광야 같은 인생에서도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힘들고 어려운 환경을 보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께서 베푸시는 기쁨과 안식을 누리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